즐거운 다육생활 질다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와, 야, 이게 꽃인가 나비인가 매일처럼 보고 있어도 너무 신기합니다. 아, 진짜. 아, 그 작은 아가를, 작은 어, 묘목보다는 조금 컸지만 좀 큰 아이를 사서, 큰 제라늄을 사서 어, 제가 이제 외목대에 더 도전해보자 하고 이렇게 키웠, 키웠더니 이번에 이렇게 예쁜 봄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어, 진짜 그 키우면서 역시 이런 맛으로, 네, 실컷 구경하시라고 <laughs> 제가 자랑이에요. <laughs> 이거 엄청난 자랑. 어, 봄이 되니까 확실히 베란다가 꽃이 피고, 예, 예뻐지는 그런 광경을 지금 보고 있네요. 너무나 당연할 수 있지만 당연하지 않습니다. 긴 시간 동안 나라가 조금 어려웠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또 베란다에 와서 마음을 정리하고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힐링이 될 수 있는 이런 꽃들이 내 옆에 있어서 좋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봄을 한껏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이름 모를 아이들도 꽃송이가 이렇게 소담스럽게 피면 너무 좋잖아요. 특히 이렇게 좀 작아도, 네, 작은 아이들 있어요. 이렇게. 근데 제가 이거 엔젤 아이스를 좀 키워보면서 그래도 좀 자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지난 일 년 동안 공을 들인 아이가 있는데 얘가 너무 삐쩍 말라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네, 이렇게 삐쩍 말라가고 있어서 오늘 꼭 반드시 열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요 앞에 대령해 놨습니다. 이 애는 제가 가지고 왔을 때도 충분히 잘 성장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화분도, 예, 화분도 이제 잘 자랄 거 예상하고 이렇게 분갈이를 했었어요. 그리고 잘 자라고 있었어요, 사실은. 그런데 웬, 웬일인지 이렇게 한 번씩 볼 때마다 이렇게 말라가고 있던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 노란 잎이, 그리고 원래 이게 엔젤아이스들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렇게 갈변하면 회복이 어렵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어떻게 된 걸까 하고 그동안 좀 지켜봤습니다. 예, 오, 오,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면서. 근데 그 정도도 아니고 물을 흠뻑 줬는데도 이렇게 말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의심하기를 여기 아래를 의심할 수밖에 없어서 오늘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진짜 미스테리예요. 왜냐면 정말 아무 문제 없이 잘 크고 있다가, 그래서 온갖 방법을 다 썼어요. 여기 보시면 뭐 영양이 부족한가, 아니면 물마름이 너무 심해서 그런가. 왜냐면 제가 이제 여기 베란다에서 키울 때 작년 여름을 걱정하고 사실 흙들을 어, 다육이처럼은 아니지만 마사를 조금 많이 해서 아이를 조금 키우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상토를 되게 많이 합니다. 근데 상토를 많이 하면서도 물 관리를 하고 있지만 안전빵이 좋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아이들 그 화분에 상토보다는 약간 마사를 조금 더 넣고 해야 돼 나름대로 그렇게 해왔거든요. 네, 제가 뿌리를 한번 볼게요. 그래도 이 정도면 어, 너무 작은 분이니까 구겨져 있어서 그런가? 음, 혹시 이렇게, 이렇게 구겨져 있는 것 때문에 그럴까요? 뿌리가 뻗어나가지 못해서? 어, 위에 흙은, 네, 아, 요건 좀 부실거린다. 요건 좀 부실거리고, 어허, 나는 이거 어떻게, <laughs> 위에, 위에 뿌리들은 많이 죽어 있네요. 그리고, 어, 아래쪽에, 아래쪽에 나무도 목질화가 엄청 잘 돼 있어요. 애초에 이렇게 된 아이를 샀거든요. 근데, 어, 제가 다시 한번 지금 봄이니까 그냥 이대로 좀 뿌리, 옛날 뿌리 좀 털고요. 이렇게 되면 굉장히 많은 뿌리를 털어내는 거거든요. 엄청난 몸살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어, 물론 옛날 뿌리들이 그 역할을 잘 못해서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지금 이렇게 되면 몸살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네. 지금 이렇게 손으로 부실부실 그냥 다 털어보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런 방법에는 제가 뾰족하게 얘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위에를 다 커팅할 수 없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 노란색 잎장은 어차피 죽어요. 어차피 죽고 말라서 하엽이 지거든요. 그래도 열어보고 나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하거든요. 아, 어떡해. 아, 이거 참 뿌리가, 뿌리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물 반응을 못하고 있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거 뭐, 네, 요 정도가 안 털어지고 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잘 넣어서 조심조심 한번 키워봐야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 그 화분을 보니까 이전에는 요 너무 예전에는 이제 이렇게 빨리 이제 얘가 이 엔젤 아이스 이 아이들, 리갈 이 아이들은 성장이 좀 빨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큰 분에 예, 심었는데 지금 이 화분이 지금 너무 크거든요. 이 뿌리에 비해서. 그래서 또 과습의 우려가 있으니까 조금 더 작은 분에, 그리고 이제 성장할 수 있으니까 좀 뭐라 그러죠? 적당한 사이즈 화분에, 요거보다 더, 더 작으면 어, 봄을 지나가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여기다가, 예, 조금 더 작아요. 예, 그래서 요 화분에다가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물 빠짐이, 물 빠짐이 좋으라고 복토는, 저는 복토를 좀 까는 편입니다. 그래서 복토 좀 깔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마사가 많은 흙보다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게 실수인가. 예. 그래서 성장할 때 뿌리를 뻗지 못해서 그런 게 아닌가. 지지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꾸 자꾸 흔들리면 뿌리 내리기가 제라늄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리고 주의할 게 이렇게 뿌리가 적더라도요. 얘가 이제 물을 좋아하는 아이잖아요, 제라늄이. 그래서 이렇게 뿌리 분갈이를 해놓고 다육이는 바로 물을 주기가 되게 어려운데 지금 <clears throat> 뿌리가 자리를 잡아야 되기도 하고 지금 흙이 되게 말라 있어요. 제가 마른 흙을 썼거든요. 얘를 물, 물기를 남겨놔야 돼요. 그래야 얘가 어, 조금이라도 수분을 유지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물을 주고 어, 음지, 그러니까 해가 많은 쪽에 놓으면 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얘네들은 반그늘에서도 잘 살거든요. 그래서 음지, 해가 덜 든 쪽에 조금 놓고. 아, 저는 속이 다 후련합니다. 여러분, 답답한 제라늄 키우기 영상 보셨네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제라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